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 삼성전자 들고 왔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삼성전자 드디어 내일 4월 7일 수요일 날 잠정실적 발표합니다. 1분기 잠정실적, 그거에 따라서 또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오늘도 삼성전자 영상 들고 왔어요. 1일 1 삼성 해주세요 라고 <laughs> 요청하신 분이 계셨는데, 네, 저 지금 열심히 올리고 있죠? <laughs> 네, 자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오늘 일단 흐름 좋았어요. 왜다? 외국인 때문이다. 외국인 덕분이다. 정말 우리의 기관은 오늘도 연기금은 또 팔아 제꼈지만 사모에서 조금 들어와 줬고 무엇보다 외국인이 <gasps> 들어와 줬습니다. 300만 주 넘게. 이거 오늘 지수 출렁였어요. 삼성전자에서도 계속 처음에 매도 물량이 나와가지고 음봉으로 쭉 밀렸죠. 근데 제가 이날 빨간 날 찍어드리고 다음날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분명히 갭상승할 확률이 높고 이날 갭상승할 확률 높고 그러면 음봉으로 출렁일 수 있다. 그러니까 들고 계신 분들, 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상관없지만 새롭게 진입하시려고 하는 분들 절대 갭상승할 때 시초가에 사지 마시고 음봉으로 눌렸을 때 사라. 이런 말씀 드렸었죠. 그래서 어떻게 움직이냐 봤더니 진짜로 1.18%나 시초가 시작합니다. 상승해서. 그럼 순간적으로 막 또 달려드는 거예요. 우리의 개인 투자자분들 급하게 달려들어가지고 또 시초가에 사서 1.42%까지 여기 물려버립니다. 당일날 고점에서. 그리고 쭉 빠졌죠. 그래서 제발 이럴 때 사지 마시고 빠질 때, 이럴 때 떨어졌을 때 딱 전일 이 종가까지는 안 빠지더라고요. 다행히 딱 지지받더라고요. 그 전날에 종가까지만 퉁 떨어지고 바로 끌어올리더라고요. 이유는 외국인의 또 수급이 들어와 줬다. 너무 다행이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의 수급이 어제가 오늘이나 그저께에 비해서 많이 들어온 건 아니었는데 이때 갭상승해서 좀 하락할 때 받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좀 흐름 살아있네. 그리고 여기까지 빠지기도 전에 꼬리 달고 올렸습니다. 종가까지도 깨지도 않고. 그래서 아, 이거 진짜 흐름이 세구나. 삼성전자 1분기 실적 괜찮을 수 있겠구나. <laughs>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또 어떻게 됐어요? 또 어제도 흐름 좋게 끝나니까 또 우리의 개인 투자자분들 오전부터 또 달려듭니다. 0.94%나 갭상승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쭉 당연히 매도하죠. 여기 또 오늘 9시 땡 하자마자 매수하신 분들은 없으시길 바래요. 또 저랑 같이 공부하고 계시는 주식누나 구독자님들은 안 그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 고점이 내일의 저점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 기왕이면 오늘 더 싸게 사면 좋잖아요. 어차피 장기 투자용으로 살 건데. 그러면은 이렇게 쿵 떨어질 때, 음봉일 때 쫄지 말고 이런 거는 그냥 줍줍해 두자. 삼성전자든 반도체 관련주든 조정 오면은 오히려 줍줍해 두면 좋죠.
지금 계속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니 뭐니 실적 발표 다가오고 이러면은 가는 놈 계속 가고 있어요. 자, 삼성전자 오늘 역시나 이렇게 아래꼬리 쑥 달더니 끌어올립니다. 종가까지도 이거 분봉으로 한번 볼까요? 계속 끌어올렸습니다. 여기까지 쿵 하고 떨어졌다가 쭉 다시 수급으로 들어옵니다. 외국인이 엄청 들어왔어요, 오늘. 정말 연기금은 뭐 하는 거죠? 참 희한해요. 대체 언제쯤 다시 들어와 줄지 궁금합니다. 4월 되면 좀 나아질까 했는데 변함이 없네요. 와, 연기금 한번 이거 한 달 동안 <laughs> 내내 판 거 보이세요? <laughs> 그나마 진짜 외국인이 이때부터요, 4거래일 동안 쭉 여기 사서 끌어올려줬거든요. 이 외국인이 이 박스권을 탈피시켜줬어요. 삼성전자 이 박스권을 탈피시켜줬고, 그로 인해서 이 코스피 지수 올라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영향이 큽니다. 코스피 지수는. 그래서 코스피 지수도 오늘 음봉으로 쿵 떨어졌다가 삼성전자가 올라오니까 얘도 아래꼬리 달고 쭉 같이 올려줬어요. 너무 다행이죠? 자, 그럼 삼성전자 드디어 내일 1분기 실적, 잠정 실적 발표하는데 그럼 어떻게 될까요? 너무 궁금하시죠? 자, 한번 과거를 볼까요? 과거에 이제 1월 8일 날 이때 실적 발표했거든요. 그러니까 4분기 실적을 잠정 실적을 먼저 발표한 날이었어요. 근데 매출은 예상치만큼 나왔고 영업이익은 빠졌지만 이날 미친 듯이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했습니다. 정말 8.56%까지 상승을 했죠? 이유가 뭘까요? 차트 한번 쭉 거래량 한번 볼까요? 1월 8일, 네, 여기 캔들 보겠습니다. 1월 8일 보이시죠? 외국인들이 어마어마하게 사줬습니다. 그 전에는요, 이거 올린 거는요, 이때 24일에 외국인이 올렸어요. 그리고 또 나머지는 개인들이 올렸습니다. 외인들 다 털었어요. 근데 또 이때 이만큼 또 8%가량 끌어올린 거 외국인이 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이때 이거 단기적인 고점 맞다고 했죠. 1월 11일 날 이런 코스피 지수도 이런 캔들 나왔는데 코스피 지수는 음봉으로 끝났어요. 그게 뭐다? 피레침 음봉. 별로 안 좋은 캔들이다. 단기 고점이라고 볼 수 있다. 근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또 1월에 엄청나게 달려듭니다. 이제 나도 주식해보겠어. 나도 주식 부자가 돼보겠어. 재테크해보겠어 하면서 너도 나도 계좌 만들어서 무조건 삼성전자를 삽니다. 왜냐? 삼성전자가 11월, 12월 내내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때 올라올 때 한번 수급 볼까요? 이때 올라올 때도 11월에 그나마 외인이랑 기관이 좀 도와줬고요.
11월에도 한번 볼게요. 네, 11월부터 쭉, 쭉 이때 끌어와줬던 건요. 이거 이때는 외국인이 만들었어요. 이날 10월 30일에 딱 저점 그 음봉으로 쿵 떨어지고 11월 2일부터 이때부터 막 개인들이 올려줬는데 여기서부터 다 외국인이 끌어올려줬습니다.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해서 얘네들이 힘을 넣어주니까 같이 쭉 상승을 하죠. 자, 다시 1월 걸로 돌아올게요. 네, 그리고 어떻게 됐죠? 그 뒤로 이거 딱 고점 찍고요. 계속 털었습니다. 한번 쭉 볼까요? 계속 털었어요, 정말. 이러니까 우리가 박스권을 못 벗어난 거죠. 그리고 미리 너무 선반영된 게 있었기 때문에 실제는 1월 28일 그때가 확정치가 나왔거든요. 근데 확정치가 나와도 주가는 움직이지 않는 거죠. 그리고 정말 3개월 동안 지지부진하게 하다가 이제서야 다시 머리를 들었습니다. 이 이유가 뭐다? 최근 수급 외국인이 도와줬기 때문이다. 우리는 진짜요, 이런 시가총액 높은 종목이요. 개미들, 우리가 소위 말하는 정말 동학개미들이 여기서 떠받쳐서 올렸다 한들 맞아요. 맞는데 결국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려면요. 이런 7%짜리 나오려면 결국에 외국인들 힘 없이는 불가능해요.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의 힘 없이는. 양수급이 있어야지만 큰 상승을 뽑아내줍니다. 이때는 사실 외국인 기관뿐만 아니라 정말 개인들도 많이 매수세가 되게 강했던 날이었기 때문에 거래량 터진 거 보십시오. 아직도 이때 거래량을 못 나옵니다. <laughs> 보이시죠? 엄청났습니다. 진짜 이때. 이때가 이 지수를 깨기 위해서는 또다시 이 거래량도 터져줘야 되는데 과연 그게 언제가 올지 지금 또 이렇게 슬금슬금 머리를 올리면서 잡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기다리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분명히 전고점 한번 깨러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요즘 다들 아시겠지만 증권사 레포트가 10만 원, 11만 원, 13만 원 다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지금 올해 이제 1분기 영업이익이 다 9조 원이 넘어설 거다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이렇게 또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게 사실 한 달 전만 해도 우리 국내 증권사 이 컨센서스 봤을 때요. 한 8조 5천억대로 내다봤었어요. 근데 이게 점점 더 실적이 기대치가 높아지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진짜 3개월째 8만 전자에 머물러 있던 삼성 주가가 이제 슬슬 다시 9만 전자로 향해 가고 있는 건데요. 이게 내일의 모습에서 진짜 좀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내일 이제 시작 전에, 장전에 분명히 기사가 뜰 거란 말이죠. 한 8시경에 뜰 것 같아요. 늘 그랬듯이. 자, 그러면은 만약에 너무 좋게 나왔다. 그럴 확률도 있죠. 왜냐면 그렇지 않은 이상 외국인들이 이렇게 베팅할까요? <laughs> 그러면은 갭상승 출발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갭상승 출발한다. 무조건 갭상승하고 양봉으로 쑥 뽑아 올린다? 그거 진짜 어마어마한 힘 아니면 좀 힘들어요. 여러분들도 이젠 아실 거예요. 저랑 여러 번 매매하면서 지켜봤으면. 음봉으로 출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다가 세게 끌어올릴 수도 있어요. 그건 뭐다? 외국인과 기관의 그리고 프로그램 수급을 봤을 때, 체크했을 때 개인의 힘만으로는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 꼭꼭 체크하시면서 내일 대응하시면 좋겠어요. 무조건 내일 영업이 전망 영업이 컨센서스 상회했대 대박이래 이러면서 무조건 시초가에 따라 들어가려고 하지 마시고 오히려 갭상승 너무 크게 하면은 또 이제 하방으로 밀릴 수 있다라는 점을 꼭 염두하면서 비중 관리도 하면서 그동안 만약에 물려 계셨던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 여기 앞에 있던 분들은 그런 생각도 할 거예요. 오기만 해봐라. 구만두도 오기만 해봐. 아, 나 이제 삼성전자 지긋지긋해서 못 해먹겠어. 이러면서 매도하려는 분들도 분명 있을 거랍니다. 그러면 한번 또 매물 소화하면서 올라가는 시간이 필요하겠죠? 절대 다이렉트로 이렇게 힘있게 올라오는 거는 쉽지 않다라는 거를 꼭 명심하시고 눌렸다 가더라도 꾸준히 우상향만 하면 그건 정말 대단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서 주식 천천히 해보세요. 삼성전자 같은 종목은 단기 수익을 바라면서 하시지 마시고 중장기, 장기 투자에 정말 대표적인 종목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꼭 차근차근히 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1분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문제는 2분기가 어떻겠냐라는 거에 따라서 앞으로의 흐름이 더 가늠이 될 것 같은데 사실상 괜찮을 것 같죠? 지금 이제 나오는 이야기들 들으면 반도체 슈퍼사이클, 슈퍼사이클 하면서 또 공장도 계속 증설하고 있고, 그러니 우리 국민 주식인 삼성전자 내일 흐름 부디 좋게 이어져서 우리 코스피 지수도 쭉쭉쭉 한번 다시 상승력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4일 동안 정말 순매수로 들어온 게 흔치 않은 일이었는데 외국인이 이게 내일 한 방에 털지 않기를. <laughs> 이렇게 또 제발 이제 전고점만큼은 한번 또 간 다음에 지수 조정을 받으면 어떨까 <laughs> 바람입니다. 그러니 삼성주주님들 화이팅 하시고, 우리 제가 또 내일은 장중 라이브 1시에 제가 찾아올 거니까요. 내일은 장중에 또 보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해요. 오늘은 오늘 밤 8시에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올게요. 거기서 또 이야기 나누면서 공부 같이 해요. 자, 그럼 오늘 삼성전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아차, 그리고 주식 누나가 텔레그램방 운영 중인 거 아시죠?
여기서 이렇게 운영 중인데 여기서 계속해서 삼성전자 리딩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를 보는 이유 바로 코스피 지수랑 바로 연동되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도 계속해서 장중에 계속 얘기를 해줘서 여기 음봉에서부터 꼬리 달고 올라가는 거 계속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요렇게 여기 음봉이었죠. 85,600 아래 꼬리 달고 쭉 올라가네요. <laughs> 덕분에 코스피 지수도 올라갑니다. 이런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급등하는 종목들 이유 같은 거 알려드리기도 하고 오늘 또 LG 디스플레이가 엄청 셌죠. 주식누나가 LG 팬인 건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laughs> 삼성 팬보단 LG 팬이었습니다. 야구 말이죠. <laughs> 종목도 LG 좋아해요. <laughs> 자, 그러니 여러분들 이렇게 무료 공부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주식누나 그 유안타증권 계좌 개설하신 다음에 들어오시면 돼요. 자세한 거는 유튜브 커뮤니티에 또 공지사항이 올려져 있으니까요. 아래 연락처로 문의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